아니 근데 아까 분명히 칼 긁었는데 왜 마비가 안걸리지? 핑 때문인가? 에이 몰라 일단 마틴 마틴 합시다 마틴 방금 전 발레리네 또 똑같은 애 만나는 거 아니야, 설마? 아, 근데 더센 놈을 만났네요. 스펜서 만났네요, 하필이면 또. 아이, 진짜, 스펜서. 하. 과연 무엇일까? 경로제 설정에 무정 링크일까? 아니면은, 야, 결제방에 스펜서일까? 하, 진짜, 머리가 아프다, 머리가 아파. 아이 빌리프 유아니뭔 좀비견이 이렇게 많아 이 새끼들 이거 핑핑 핑 조질려고 이거 환장했구만 이거 I d o u b i doubt it. I doubt i doubt it. I doubt it. I doubt it. d u b t i doubt i d b t it. I u b t o u b t it. b t it. I doubt i doubt i I o t o u t d t o u o b t o u t o o o Go ahead, take it. Go ahead, take it. I'm <끝> ecstatic. <끝> 하필이면 또 데드볼트야. 아 족같네 이거. 아씨. 이 데드볼트네 데드볼트. 버킹 <끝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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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데드볼트. 불좀 켜. 또 리커야 이 새끼 어 아이 넌 죽었어 이씨 스펜서 버킹스 펜서 갑시다 여러분 다싸그리 불태워버려 I am coming to get you a child could have found that. c h could have found that. Powered <laughs> up? Powered up. Inside myself. <laughs> 아니 이 새끼 You are so kind. Uh, oh, lesser creature. Oh, lesser creature. <laughs> you fucking. You fucking idiot. Tastes like condition green. Condition green. Full power. Full power. into the next test good. 조용히 해, 스펜서. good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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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od. results are so fascinating. continue. thank you. e yeah, 이제 내가 야구 빠따를 사사 가지고 니 놈들을 두드려 배고 다니겠다. 아니, MUP는 필요 없어. 나는 근접 무기만을 들 것이오. 개새끼야! 오 졸라 박진네 이새끼. 어디서 또 리커가, 씨. 갑시다 여러분. 갑시다 요리, 이쪽에 있는. 아, 니다저쪽에있을 수도 있겠다쪽에 이쪽에 도 컴퓨터 바뀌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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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뀌어. 아니! 이게 왜 궁이 가동이 안 돼! 오오오! 잠깐만! 와, 이거 큰일 날뻔 했다. 아이, 정말! 야, 이건 좀 너무했다. Take the security car. d e Thank you. Hmm? Oh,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잠깐만 야 이거는 좀 너무했다. 아이 정말로. 야 이거는 좀 너무했다 진짜. 와. 아무리 그래도 이거는. Yes, I feel good. 타이론하고 그래도 잘해주고 있구만. I m coming to get you. 아 데드볼트는 아니었고. 잘못 봤다. <laughs> 다음 장소로 갑시다 여러분. 갑시다 여러분, 갑시다. 저 새끼 저거 아직도 살아 있었네. 스 t e a d y 이쪽 이고, 만, 그리고 아마 이쪽 이 겠지. 아마 뭐안 봐도 뻔 하지. 뭐 이리 와, 이 새끼야. 음. 안 돼, 안 돼, 안 돼, 오지마, 오지마, 오지마! 잘 걸려 들었다! 망할려서! 아 need bullet, need bullet 문 열어! 아오, 롭디아모! No. 갑시다 여러분. Head to the exit. 아 역시 마틴이 최고야. 근접발레리를 진짜 한번 연, 연구해봐야 되나? 아 씨. Mindless exists elevated to purpose by my touch. 카메라 좀 깨줘, 제발. 카메라, 카메라, 카메라. 카메라! 카메라 좀 깨달라고. 아니! 왜 그, 이거를 벗게! <laughs> 돌아버리겠네, 진짜. 아유, 얌전히 타 죽어라, 씨 오, 잠깐만! Your heart breathing quicken. 아, <laughs> <laughs> 진짜, 진짜 못살겠네, 진짜. achieved it. 아이 빡쳐. 어디서또 함정을 까는 소리가 들리는데. 누구인가? 누가 지금 함정을 깔았어? 누가 지금 함정을 깔았냔 말이야? i am, coming, I am to coming to get you 어, 진짜 어떻게 하면 좋냐? 카메라 좀 깨줘. 카메라를 깹시다. 어디에 함정이 있었는데? 어딘가저쪽인가왈약은 필요 없어. 가 왈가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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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u 파워! 아니 이 새끼들이 말이야 혼날려고. 타이로는 또 어디갔어? 아 저쪽에 있구나. 염전이 내 밥이나 돼! Spare battering ram in my other pack. Give me a Or more. One more. 혹시 모르니까 수리 키트를. did <놀람> <놀람> let you have this, did you? 응. 응. 뭐냐고. 아이 아이 아이. 아이 죽겠네 이거. 아이 정말로. 아, 누가 좀 살려주세요. 음, 난 죽었다. 뭔 아이비가 이렇게 많아. 또... 아니, 카메라를 그렇지, 카메라를 깨야지. 카메라를 파이널 브레스. 아, 진짜 돌아버리겠네. 카메라 좀 깨줘, 제발, 누가. 아이, 근접, 근접전사가 그거를 할 수가 없잖아. 아니, 아이비한테 도대체 몇 명이 죽냐. <목소리> 아씨. 도망가야겠다, 일단. <laughs> 아무도 도와줄 사람이 없어. 이걸 나보고 어떻게 하라는 거야? 아니, 다 어디 갔어? 또... <laughs> 아니, 왜 아무도 없는 건데? 아, 열받네, 이거? 아 안녕하세요 치즈로님 지금 아 털리고 있어요 지금 아 이거 씨, 진짜 혼돈과 파괴 망가다 진짜 아이고야 너는 또왜 물리는데 아이 돌아버리겠네 진짜 씨. 아 이거 똑같은 전술에 계속 당하고 있잖아 이거 아 열받네 이거 이런 샹놈 새끼 아니, 들어가지 마. 무적이란 말이야, 지금. 나오게 기. 카메라를 좀 깨던가, 그러면은. 돌아버리겠네, 진짜. 아유 진짜, 씨 나오도록 좀 기다려야지, 좀. 아, 돌아가면 되지, 참. 아이씨. 내가 왜그 생각을 못했지? 아. 진짜 혼돈과 파괴 망가다 진짜. 아우. f o u power. 그린 오브도 없네 또 심지어. 아 이거 미치겠네 이거. 아 이거를 왜 생각을 못 했다. 에이씨. Uh, 에이? 이런 샹놈 새끼들! 카메라 좀 깨줘, 제발! 막을 수가 없다, 씨. Show yourself! 아이씨! 어어. 어. 아, 이거 털리겠다, 이거. 와 wow, 진짜 미치겠다 이거 어떻게 하면 좋냐 죄송해요 티아아님 <laughs> 죄송해요 아목이 면목이 없습니다 크아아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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<laughs> I 아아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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그러니까요. 아, 짜증나네. 아유, 씨, 얌전히 망치나 먹어라. 씨, 향놈새끼들 다 죽었어. 아, 승질나게 하네. 진짜 약초가 또 약초가 없잖아. 아, 진짜 총 썼어야 되나? 아, 진짜 제뉴오리가 있었으면 조금 더 편하게 할수 있었을 텐데. 크흠. 안타깝군요 오우, <놀람> 오우, 오우, k 우오 없어도 오 <놀람> 아이고 All l e s 오 e r creature 불로 태워버려 아 진짜 씨 아이, 도발하더니 꼴 좋다, 이스펜서. <목소리> <목소리> 일부러 봐준 건지 모르겠지만. 아무래도 일부러 봐준 것 같은데, 이거 보니까. Unbelievable. Unbelievable. 이거 궁을 쓸 건가 본데, 잠깐만. 도망갈 거야! 야, 이거 또 당했네, 이거 스펜서. 감히 나를 도발을 해? 용서하지 않겠다. u n a 이 e p t a b e u a l e t a l e over my destiny. 아, 어제 알려 드린 거다 까먹었어요. 죄송해요. 총들 것, 총 드는 거랑, 그 다음에, 무정 링크 있는데 함부로 들어가지 말기. 그 다음에,